입니다. 이 지혜왕인 솔로몬이 자신의 자녀들, 후손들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말을 하죠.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이 덜 중요한지를 설명합니다. 쉽게 말해서 의인과 악인을 비교하며 또 그 끝을 살펴봅니다. 악인들의 길이 아닌 의인의 길을 가야 한다라고 권면하고 있죠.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많은 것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용 관찰 1번입니다. 솔로몬은 자녀들에게 지혜로운 길과 정직한 길을 가면 어떠하다고 말합니까? 이것은 우리가 12절을 읽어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우리 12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것은 일반적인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큰 환난이나 어려움, 아픔 등 고통이 없다는 말입니다. 곤고하지도 않고 실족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럼 잘 생각해 보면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뿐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들도 동일하게 원하는 삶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 질문처럼 지혜로운 길, 정직한 길을 가야 합니다. 누구나 알 수 있지만 누구나 행할 수 없는 그런 길이기도 합니다. 이와 더불어 솔로몬은 자녀들에게 또 다른 권면을 하죠. 그것이 바로 내용 관찰 2번입니다. 2번을 보겠습니다. 솔로몬은 자녀들을 악인의 길로부터 떠나게 하려고 무엇을 권면합니까? 솔로몬은 자신의 후손들에게 가장 먼저 다른 것이 아니라 마음을 지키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23절을 보면 이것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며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야 할 지혜자의 말입니다. 악인들의 길로 가지 않기 위해서 마음을 다스려야 합니다. 지혜자는 지금 말하기를 막연하게 어떤 것을 막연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 가장 핵심이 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23절 보니 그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마음이 한번 무너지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가나안을 앞두고 부정적인 말을 듣고 그들의 마음이 온통 녹아버렸습니다. 후에 나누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밤새도록 그들이 통곡을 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가장 먼저 중요한 것, 마음을 다스려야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입을 조심하기도 하고 발을 걸음을 조심하라고 이 지혜자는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3번 연구와 묵상이죠. 한번 보겠습니다. 솔로몬은 왜 의인의 길을 가기 위해 마음을 지킬 것을 요구합니까?
이 지혜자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것처럼 세상의 많은 것들, 세상의 모든 것들을 이미 경험을 했습니다. 우리는 전도서 말씀을 통해서 이것을 알 수 있죠. 세상의 모든 것을 경험한 지혜자가 무엇보다, 다른 그 무엇보다 마음을 지키라고 요구하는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길을 갈 때 무엇을 의지해서 갑니까? 안내 표지판을 의지해서 갑니다. 그런데 우리의 인생길에는 그 표지판이 눈에 보이지 않죠. 우리의 앞길이 되는 것은 나의 생각과 내 지혜가 아니라 우리의 앞길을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잘 준비돼야 될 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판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에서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이죠. 우리의 중심, 우리의 마음을 제대로 지키지 않으면 중심이 흐트러지고 바른 길을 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혜자가 우리에게 마음을 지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음을 지키는 것은 곧 무엇을 지키는 것을 의미합니까? 우리의 생명을 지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자손들에게 여러 가지를 말하는 솔로몬의 이 모습을 보며 생각해 볼 것들이 참 많습니다. 먼저 4번 느낀 점으로 가보겠습니다. 믿음의 후손들에게 악인의 길이 아닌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솔로몬의 모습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먼저 제가 솔로몬의 자녀이고 이 솔로몬의 이야기를 듣는다면 너무나 행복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냥 듣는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지혜자의 말, 아버지 이 솔로몬의 말을 그대로 마음판에 새길 것 같습니다. 왜 그렇죠? 아버지 솔로몬이 누구입니까? 지혜의 왕입니다. 동방의 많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찾아와서 솔로몬에게 묻는 겁니다. 그것을 내가 계속해서 본다는 거죠. 그 지혜자가 말하는 바를 당연히 믿고 따르지 않겠습니까? 아버지로서, 지혜자로서, 또한 인생의 선배로서 인생의 방향을 결정해주는 아주 중요한 권면을 해주고 있죠. 다른 것이 아닌 생명의 길, 의인의 길을, 옳은 길을 걸으라는 이 솔로몬의 구체적인 가르침을 통해 이것을 기억하고 마음판에 새기면 이 인생길 살아가는데 실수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솔로몬의 말을 뒤집어서 생각해 본다면 악인의 길, 우리를 죽음으로 이끄는 길이 얼마나 많은지 생각해 봅니다. 이 짧은 이 본문 안에 악인의 길, 사악한 자 등 어둠 등 주의해야 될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본문을 보니 악인들은 쉬지 않고 의인들을 괴롭히고 넘어뜨리고자 합니다. 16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악인들은 의인을 넘어뜨릴 때까지 잠을 자지 않습니다. 그토록 악랄하게 우리 그리스도인 의인들을 넘어뜨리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솔로몬은 지금 자신의 후손들에게 강력하게 권면합니다. 악인의 길이 아닌 생명의 길을 가라. 의인의 길을 그토록 강조합니다. 솔로몬의 이 간절함이 그대로 느껴지는 본문입니다. 여기서 5번 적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5번입니다.
내가 부정적이거나 세속적인 말을 해서 마음을 지키기 어려웠던 적은 언제입니까? 저는 이 질문을 보자마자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민수기 14장에 등장하는 백성들의 곧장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약속의 땅 바로 앞에서 이 10명의 부정적인 정탐꾼이 하는 부정적인 말을 듣고 백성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민수기 14장 1절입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10명의 이 부정적인 언어를 통해 온 백성이 통곡하며 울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완전히 녹아버렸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마음을 지키기가 어려웠습니다. 결국 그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은 불평한 그대로 광야를 돌다가 1세대들은 죽음을 맞이합니다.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마음을 지키지 못해 결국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런 모습들을 보면 우리는 굳게 결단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5-1번입니다. 지혜롭고 정직한 삶을 살기 위해 하나님께서 말씀과 사람을 통해 주시는 듣는 은사를 키우기 위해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저는 이 문제 속에 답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듣는 은사를 키우기 위해 먼저 듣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듣는 연습은 무엇을 통해서 우리가 할 수 있습니까? 다른 것이 아닌 바로 기도를 통해서 할 수 있죠. 우리는 사무엘상을 통해 사무엘의 이 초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사무엘이 성전에서 있을 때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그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사무엘상 3장 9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또한 지혜자 솔로몬 역시 듣는 마음을 우선적으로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열왕기상 3장 9절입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솔로몬 같은 이 지혜로운 아버지가 아무리 조언하고 권면한다 하더라도 내가 듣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지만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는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처럼 듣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길동교회의 성도 여러분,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에 따라서 순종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들을 때도 한 귀로 듣고 그냥 소홀히 한 귀로 흘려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십시오. 경청은 눈과 마음, 나의 모든 것을 전부를 집중해서 듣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과 음성을 들으며 살아갈 때 본문에서 지혜자가 말하고 있는 것처럼 의인의 길, 생명의 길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그의 후손들이 다른 길로 가지 않도록 힘을 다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말씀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아니하며 바른 길, 생명길로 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